자, 이렇게 해서 사진을 찍어야 된대요. 자, 가족 사진을 찍으러 갔는데 부모님, 누나, 형, 철수. 그래서 4명이에요? 안 되죠. 여기에 부모는 엄마, 아빠 이게 같이 있는 거 가끔가다 그런 애들이 있더라고. 깜짝 놀래요. 자, 그래서 여기에는 5명이 가서 있는 거야. 5명이. 자, 그래서 5명이 가서 있는데 나란히 앉는데 나란히 해서 벌써 느낌이 와야 돼. 곱하는 거, 곱하는 걸로. 근데 이런 가족 사진을 찍는데 얘네는 이웃해서 앉아 있다는 거야. 그럼 이웃해서 앉아 있다라는 건 바로바로 이렇게 옆에 앉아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순서가, 자, 여기에서도 이 나란히를 보면서 순서가 있구나 라고 생각하셔야 되고, 이웃하여 이 말도 바로 옆에 착착착 붙어 있으니까 순서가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야 된다고. 자, 그러면 이제 한번 해볼게요. 5명이 있는데 이렇게 셋은 묶었어. 그러면 엄마 이렇게 생기는 거지. 그러면 전체는 하나, 둘, 셋으로 먼저 보는 거야. 그러면 3명이서 왔다 갔다 거릴 수 있는 방법은 그냥 3명이 순서를 나열한다. 그러면 3, 2, 1 이런 상태라고. 근데 여기에 누나, 형, 철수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여기서도 셋이서 같이 돌아가면 되는 거네. 3 곱하기 2 곱하기 1 계산하시면 6, 6에 36 이렇게 나오시면 답이겠죠. 자, 여기 보겠습니다. 자, 여학생 4명, 남학생 4명. 사람은 다 다른 거야. 절대 잊으면 안 돼요. 사람은 다 달라요. 자, 일렬로 서 있다고 그랬으니까 4, 3, 2, 1 이런 식으로 곱해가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야 되는 거야. 그냥 이렇게 곱하기 곱하기 곱하기. 자, 여자 남자를 번갈아 세운다는 거야. 아, 그럼 일단 이거부터 있어야 되는 거야. 순서가 상관 있다고 그랬잖아. 순서가 상관이 있기 때문에 여자 남자, 여자 남자 이렇게 가는 경우랑 남자 여자, 남자 여자, 아이고, 이렇게 가는 경우가 두 개가 다르단 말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이 위에 있는 거 하나를 써놓으면, 물론 여기 여자 남자 더 있어요. 알겠지? 자, 이걸 위에 걸 하나 해서 거기다 곱하기 2 하면 되겠지. 그럼 나는 2를 곱해줄 거다. 이 경우랑 이 경우에 대해서 이걸 해놓고 그 다음에 지웁니다. 고민을 하는 거야. 여자, 남자, 여자, 남자 이렇게 돼 있으면 얘 어떻게 하는 게 좀 편할까? 라고 생각이 들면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일단 여자애들을 먼저 세워. 그러고 나서 여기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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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 오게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여자 1, 2, 3, 4를 세우는 방법은 4, 3, 2, 1 이렇게 되는 거 보이지? 왜냐면 4명 중에 1명 데려오고 나머지 이렇게 또 갈 수 있으니까. 그 다음번에 남자애들 여기다가 꽂는 거지. 그럼 여기 중에서 당연히 4명 중에 1명 올 거고 3, 2, 1 이렇게 올 거 아니야. 그리고 4, 3, 2, 1은 웬만하면 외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24예요. 24 곱하기 24. 너무 망치겠는데? 16. 그치? 근데 이거를 2배 해야 돼. <laughs> 오, 답이 있네. 다행이야.
이게 좀 조심해야 될 게 또 한 끗 차이로 틀린다고 그랬잖아. 조심해야 될 건 이거야. 여자애들 세우고 남자애들 세우는데 여자 남자의 개수가, 아니 개수? 명수가 다를 수가 있어. 그럴 때 또 조심하셔야 돼요. 한번 니들이 풀어보시길 추천하겠습니다. 잘 보시면 자, 남자 둘하고 여자 둘이 있는데 대표 두 명을 뽑는 거야. 아, 대표라고 돼 있기 때문에 반장, 부반장, 부반장, 반장 이런 거 필요 없는 거야. 그치? 그래서 얘는 그 경우를 계급장 때 할 때 나누기를 해주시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잘 들어보세요. 자, 선생님이 왜 확률인지도 체크를 했냐면 전체는 무조건 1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빼기로 가는 게 훨씬 더 쉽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 적어도 한 명은 여학생이잖아. 그러면 한 명이 여자일 때도 있고 한 명은 남자일 때도 있고 남자 남자가 나올 수도 있고 여자 여자가 나올 수도 있고 또 생각해 봐야 되는 건 남자 여자랑 여자 남자랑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거 생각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럼 너무 많아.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에 반대를 빼는 거야. 적어도 한 명은 여학생이라며. 그럼 완전 반대는 남자 두 명만 있으면 되죠. 이해 가죠? 무슨 말인지? 그렇지, 그렇지. 자, 그러면 일단 대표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남자 둘, 여자 둘, 그러니까 애들 몇 명? 네 명. 그치? 네 명 중에 대표 둘을 뽑는 거야. 그럼 여기에 원래는 이렇게 되는 거잖아. 여기에 반장, 부반장이라고 해봐. 그럼 반장이 네 명 중에 한 명이니까 네 명. 애3, 애4. <laughs> 자, 이렇게 나오고. 그럼 부반장 입장에서는 만약에 얘를 뽑았다면 여기서는 애2, 애3, 애4 이렇게 나오지 않겠어? 그럼 2라면 1, 2, 1, 3, 4. 그럼 여기도 3개, 3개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에 들어갈 애들이 4명인데 그 4명에 대해서 여기는 다 3씩 돼 있단 말이야. 이 앞에 있는 4명에 대해서 3 이렇게 나오니까 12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지?
네.
자, 그래서 여기 있는 거 곱하기를 해서 12가 된단 말이야. 자, 근데 봤더니 대표 문제잖아. 반장, 부반장이 필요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얘네 둘로 이루어지는 애1, 애2나 애2, 애1이나 이게 똑같아. 그러니까 두 가지 경우가 계속 다 똑같다고. 그래서 나누기 2를 해야 돼요. 그러면 12 나누기 2를 해주는 거야. 그래서 계산하시면 6 이렇게 나오거든. 그렇지? 그러면 이 상태는 어떻게 되냐면 1 빼기 전체 경우는 6개인데, 아, 6가지. 그치? 6가지인데 남자 1, 1, 1, 1 얘네들 둘 그냥 무조건 대표 뽑는 거야. 그럼 그 경우 하나밖에 없죠. 그러니까 적어도 한 명 여학생의 확률은 이거 빼고 나머지 다인 거야. 그러면 이렇게 쉽게 6분의 5라고 할 수 있죠. 알겠지?
되죠? 네. 적어도라는 문제가 나오면 한 번 정도 반대면 어떻지? 무조건은 아니야. 그렇지만 꽤 많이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다고요. 여기가 미스가 나고 있는 거야. 자, 여기서 적어도 한 명은 치료한다는 얘기는 A라는 애가 있으면 그 애를 치료하고 B는 치료가 안 될 수도 있죠, 당연히. 근데 B가 치료가 되고 A는 안 될 확률도 있는 거고 또 둘 다 치료가 돼도 되는 거지. 그러니까 그렇게 가는 것보다는 아예 치료가 안 되는 경우로. 자, 이렇게 적어도가 있으면 고민을 한번 해보라고. 아예 치료가 안 되는 경우가 반대니까 확률은 무조건 1이잖아, 전체가. 이게 아주 쉽죠. 이게 아주 좋죠. 그럼 이거의 반대. 적어도 한 명은 치료한대. 그럼 반대는 뭐야? 아예 치료를 못 하는 거야. 맞죠? 적어도 한 명은 치료니까 둘 다 안 되는 경우를 빼주면 되겠지. 둘 다 치료가 안 되는 경우. 그럼 치료율이 80%인데 안 되는 애들은 정말 씁쓸하게도 10분의 2는 안 되는 거지. 그 다음번에도 10분의 2는 치료를 못 하는 거지. 이거 5분의 1일 테니까 25분의 1이겠죠? 그거를 1에서 빼주니까 25분의 24 이렇게 나오시면 된다 이거죠. 알겠죠? 그래서 적어도라는 말이 나오면 약간 고민을 해봐. 이거 반대로 해주면 어떨까? 이렇게 여자가 나오면 반대로 남자. 또는 여기서처럼 치료를 한다 그러면 반대는 치료 안 한다. 자, 그 다음에 이거 대진표도 있거든요. 요까지만 하고서 끝내겠습니다.